사이사이 틈 있는데 또 밤에 보면 더 멋있어요. 여기다 이제 그거 뭐야 야자수 매트 깔으려고 그래요. 2m짜리로. 네, 계속 잘라줘야 돼요, 이게요. 저 안에다가 이제 닭도 키우고 당나귀도 키우고 종자도 키우고 아카올라다가 퍼부고. 여기가 한 달에 약 14였어요, 14. 곰팡이 뭐 저 위에서도 인정이 되더만요. 아, 1000만씩 이번에는 이제 그 황금사철도 서울 고분고분 와가지고 전화를 해요. 서울 쪽으로. 이제 이 모수를 지금은 이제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 나오면 도랑지가 만들었더니 도랑지가 쭉 나오대.
마커버려, 마커.
그럼 도랑지를 자르지.
근데 이놈은 지금 요만치 파는 게 뭐냐면 한 20개 팔았는데 7만 원씩 팔았어요. 외대로. 그 다음에 저 뒤에 것은 좀 나무도 크죠. 저거 이제 진짜 오리지널 여기 이제 무수에서
이게 시작을 여기서부터 하셨네?
여기서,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내가 모시고 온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지만.
아, 예.
이건 어디서 사오신 거예요?
이것은 저기 나주에 한 캄보디아로 이민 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걸 한국에 들여왔다가 않고 그냥 나갔어요.
아,
그래서 나무가 눈에 딱 띄고 공부하는 중에 그게 딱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이 나무를 나한테 파쇼. 근데 그 무수를 내가 다 샀지. 그 장성에 그 누군가 가가 샀어요. 그 사람 성공도 있더만.
어디 있어? 안 먹어도 드시고.
그래서 이제 이걸 무수로 한 2년 제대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도로 중앙대 분리라든가 일괄성 있게 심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다 지금 이제 키를 거의 맞춰 가지고서 모형도 같은 모양으로 해서 만들어서 판매할 거예요, 이제. 또 이것이 몇 개냐면 한 1,500개 돼요, 이것도요. 모수가 여기 있고 이 너머에 하우스 네 동에 또 있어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만 만들어지면은 돈 돼요, 저게. 그 전주 쪽에서 이 7만 원씩 가져갔어요. 7만 원 팔게 쑥스럽게 쑥스럽대. <laughs> 이런 애들 이제 삶아 붙여놓고 하면은
이거 지금 그럼 몇 년 키운 거예요, 대충?
야는 한 8년 됐지라고?
8년?
7년, 8년, 예.
아,
저기 저것은 10년 넘는 놈이야.
키는 한 저 정도 되겠다. 모양을 더
사장님 이런 거 모양 만들어 놓으면 이쁘고 그러셨죠. 좀 못 가진 애들 시켜서 다 한번 잘랐어요. 이게 표준화를 시켜야 돼, 표준화. 그래서 키, 모형을 비슷하게 만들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올해 좀 작년에 시도했어요, 그러니까.
음,
그럼 이것도 한 3년 후에 이제 한번 일괄 판매하려고 그런 계산을 하죠, 그러니까.
음.
손 안 가고. 이거 재밌어요, 이거.
아, 예쁘네요.
이게 단독수로 심어놓으면 진짜 더 이뻐요.
잘생겼어.
이렇게 모양 조금만 더 다듬어지면은 이제.
처음부터 단독으로 키우려게끔 이런 식으로 키웠을 건데.
얘들 진짜 예쁘네. 예.
예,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많이 그래도 개중에 있긴 있어요.
예, 얘들 예뻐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이건 진짜 예뻐요.
저기 쟤네들 그냥 대단해. 저런 놈 이쁘잖아요, 그죠?
못으로 시작해서 삽수를 해서 15만 개에서 20만 개를 하셨다고요? 아, 이쁘네요.
예, 여기가 진짜 오래된 애들.
근데 여기 가운데 비워냈어요.
나를 재밌게 해준 애들.
이 전체가 이 황금색으로 변하는 겁니까?
내 한 줄.
예.
그죠?
예, 새순이 많이.
햇빛 잘 받고 하면은.
그럼 광합성은 못해요?
길을 만들어준다고.
근데 해가 여기서 떠서 이렇게 가잖아요.
되려고요?
여기는 별로 해가 안 오겠죠.
초록색으로 남아있어요.
근데 이제 이것을 만들 적에 이 위가 떨어지잖아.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여기도 노래져. 근데 이렇게 있을 적에는 똑같이 커보면 남쪽만 노래지고 북쪽은 안 돼.
색이 잘 안 나와요.
예, 안 나와. 근데 이제 천지를 하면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여름에는 햇빛이 이렇게 가거든.
음.
여기서 이렇게.
거시기는 겨울에는 이쪽 이렇게 가고, 그게 이렇게 가거든.
여기 동쪽이고 이쪽이 서쪽에 이렇게. 그래도 웬만하면은 거의 다 이렇게 나와요. 큰 차이 없이. 반절을 주마 내가. 해도 안 맵게. 그 가게 너 반절 가져가.
그러면
근데 지금 여기 직경이 거의 한번 옮겨 심은 데예요. 저쪽에서. 근데 거기는 25에서 30점, 여기는 지금 20에서 25, 30점짜리가 별로 안 나와요. 그래서 이번에 비료를 배치도 한번 주려고 그래요.
이제 순나방이
정 원장님, 저거 입말이 아니에요?
네.
이렇게 들어가갖고 저것도 뭐가, 그 벌레예요, 벌레.
예, 그 속에 있어 그 가지가 시커멓게 돼 있더라고, 저기가.
벌레가 들어가, 저것이.
예.
그래갖고 저렇게 되거든.
이렇게 해서 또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속이 이렇게 시커멓게 이렇게 돼요, 그게.
그게, 예.
네, 순나방에 들어간 거라고요?
이거 순나방이 들어가서
그때 약을 그때 6월 초에 약을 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저게 가지를 쳐내고 난 후에
벌레가 안에 있다는 이야기예요?
응?
이거 뭐, 이것도 순나방이에요?
벌레가 안에 있어요, 지금?
있다고 봐야죠.
있어, 속에 벌레 들었어.
이 순나방? 아니면 뭐예요?
바구미야, 바구미,
좀
점벌레라고 봐야 돼.
바구미.
바구미?
바구니, 응.
바구미, 바구미.
바구니라고.
빠구미, 예.
그러니까 이게 오는 나무한테만 자주 오더라고.
아니, 건강해지면 없어져요.
아, 약을 한번 스위치 하셔. 그러면 돼.
이게 작년에 가위치기 하면서 막 가위 쳤거든요.
예.
그때 막 손 저기 나오더라고, 저게 많이. 아니, 어차피 전도도 이거 아니야. 전에도 잡아놓으면 되지.
그냥 왠지 들어오고 싶은가 보다.
끝나고. 주인 고양이가 막 날라오네.